네, 저는 예수 골수로 믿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열매 맺는 성공적인 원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motivation, 무슨 심리치료 강사가 하는 그런 말 말고요. 틀린 얘기는 없지만 그렇다고 꼭 그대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닌 그런 얘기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 맺는 인생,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영광된 삶을 살 수 있는지 그것을 찾아왔고 또 함께 나눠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서푼짜리 인생처럼 보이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분명한 이유가 있고요. 질그릇 인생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도 분명한 이유가 있고요. 그러나 거기서 멈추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영광되게 하셨거든요. 그동안에 우리에게 주신 응답들을 이번에 12가지로 한번 모아보는 거예요. 오늘은 뒤돌아보지 말라, 순방향 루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우린 예수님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늘 시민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삶의 원리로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 나라에 걸맞는 삶의 방식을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또 그것을 배워야 하는 거죠. 그러려면 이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합당하지 않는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을 제가 좋아하진 않지만 뭐가 이다라고 말하는 게 훨씬 좋지만 여기에서는 이게 아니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얘기해야 되는, 반드시 그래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뒤돌아보는 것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뒤돌아보는 것은 후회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창세기 19장 26절에 같이 읽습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멘.
아브라함과 결별하고 롯과 롯의 아내, 그리고 두 딸들, 그리고 그의 가축들. 이 롯의 가족은 아브라함과 결별하고 어디로 갔습니까? 소알 땅, 그 중에서도 소돔과 고모라, 소돔을 향해서 이주했습니다. 그리고 정착했거든요. 당시에는 번성한 도시였고 그들은 거기로 이주하면서 한때는 희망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19장 26절에 보니까 롯과 그의 가족이 이제 소돔을 떠납니다. 왜 떠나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떠나라 하시는 거죠. 그래서 롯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그 사실을 얘기하고 이제 소돔은 멸망하는 거예요. 희망이 없어요. 무슨 싱크홀 정도가 아닙니다. 무슨 전염병 정도가 아닙니다. 가축들의 구제역이나 아니면 무슨 바이러스 전염병의 문제가 아닙니다. 총체적인 희망 없는 도시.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인도해서 떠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 롯의 가족들을 구원해 주셨고 또 구원의 길로 인도하려 하십니다. 왠 줄 아세요? 롯 때문이 아니고 아브라함과의 약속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적인 대표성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른 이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문에 하나님은 롯과 롯의 가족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려 했는데 그 앞선 장면들을 보면 아브라함이 이 롯의 가족을 위해서 하나님과 딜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롯이 그것을 알겠습니까? 우리가 손들어 중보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을 지키시고 축복하시는 거예요. 등대 하나 때문에 바닷가의 난파와 풍랑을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저에게 그 자부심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의 약속 때문에 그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그들의 성을 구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소돔과 고모라는 더 이상 희망이 없고 또 그리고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멸망의 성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한시바삐 그곳을 탈출하는 것이 그들에게 살 길입니다. 그런데 롯의 아내는 떠나자마자 소돔을 떠난 것을 후회했습니다.
왜 후회했을까요? 당연히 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없지만 롯의 아내가 롯이 새벽녘에 길을 떠나서 이제 소알을 향해 가면서 뒤를 돌아다보지 말라 거듭 경고하는데 뒤를 돌아다보고 소금 기둥이 되잖아요. 그녀가 무엇을 보았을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전에 설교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성경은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 두 가지 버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구약 버전, 그녀가 돌아보았을 때 소돔성이 무너지는 폼페이 최후의 날처럼, 곡과 마곡에서의 전쟁과 아마겟돈에서의 전쟁처럼 불과 유황이 있고 그리고 지진과 진동이 있는 참혹한 아수라의 모습이 펼쳐졌을 수도 있습니다. 롯의 아내는 하나님을 의심한 그 불신앙의 그 자리에서 굳어서 소금기둥이 되었을 수도 있고요. 그러나 그런 가능성보다 저와 여러분에게 두 번째 가능성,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고 죄에 대한 심판을 얘기해도 뭐 그럴까 봐 아직도 세상은 달콤하고 내가 누릴 수 있는 많은 것이 있을 텐데라는 의심이 하나님 앞에서의 두 마음을 품게 하는, 이 롯의 아내의 두 마음이 그녀를 뒤돌아서게 하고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서, 그래서 돌아보았더니 소돔은 멀쩡하게 그대로 있었고 소돔의 시장은 여전히 향기롭고 유혹적인 자태를 드러내고, 그리고 그곳은 마치 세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것처럼 보이는, 그래서 그랬었어 하나님이 나를 속이고 그리고 저렇게 좋은 세상을 내게 떠나게 하려고 하는 그 분노와 불신앙이 크게 차서 소금 기둥이 되었다는, 제가 두 번째 버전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을 의심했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했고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후회하는, 후회가 원망이 눈물이, 그래서 남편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 죽었습니다. 여기에서 단순한 사실 하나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종적으로 그녀는 왜 소금 기둥이 되어야 했을까요? 하나님이 너무 가혹해서? 이런 말은 신학자들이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너무 가혹해서? 아니면 소돔과 고모라의 미련 때문에?
돌이킬 수 없잖아요, 이제. 왜 소금 기둥이 되었을까요? 저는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 뒤돌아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으면? 아니면 자기 결정을 후회하지 않으면? 아니요, 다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뒤돌아보지 않으면 됩니다. 뒤돌아보지 않으면, 그냥 뒤돌아보지 않으면 됩니다. 단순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자, 후회하지 말자, 지난 일을 이렇게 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지 않고 저는 한 가지 얘기하고 싶어요. 뒤돌아보지 말자. 단순하게 뒤돌아보지 말자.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를 금하셨고 경고하셨는데 왜? 후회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뒤돌아본다는 것은 이렇게 고개를 돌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후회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후회하지 말자, 뒤돌아보지 말자, 그런 얘기입니다. 후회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본능적인 태도입니다. 우리는 늘 후회하며 삽니다. 당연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거 먹지 말 걸 그랬어. 그거 가지 말았어야 돼. 왜 그런 줄 아세요? 직업이거든요. 제 직업. 여러분의 직업이거든요. 우리 직업이 후회하는 거거든요. 예? 반성의 이름으로, 성찰의 이름으로, 정보의 이름으로, 지성의 이름으로, 경험의 이름으로 무조건 후회하거든요. 그게 우리 직업이에요. 그러고 살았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게 멸망의 이유인 거예요. 행복하지 못한 이유인 거예요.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데는요, 이것은 결정적으로 거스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정말로 이거 싫어하세요. 두 마음을 품어 정함이 없는 거, 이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하나님은 딱 한 번 후회하셨어요. 정말 불신앙으로 가득 찬 이들 보면서 내가 왜 저들을 창조했지? 하고 노아 때 한번 후회하셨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들을 주셨는데 후회하지 않으셨어요. 아들을 아낌없이 주시면 후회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의 길에서 후회하지 않으셨어요. 복음의 사람은 그래서 이제 후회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 네. 원인을 따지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후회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뒤돌아보지 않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후회하고 뒤돌아보는 게 직업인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할까요? 이를 악무는 수밖에 없어요. 이를 악무는 수밖에. 그러니까 내가 그러지 않은 사람이 되고 자시고 이거 필요 없어요. 그거 안 되거든요. 그냥 안 하면 돼요. 안 하면 돼. 네. 후회하고 뒤돌아보면 벼락 맞는다 생각하고 안 하면 됩니다. 이를 악물고 악물고. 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 잘못 시작했어. 더 했어야 됐어. 유유, 우우. 그렇게 말하고 싶어 죽겠어요. 아니, 살겠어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네. 오늘도 가면 벌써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막 입이 근질근질 하시죠? 그럴 때 이를 악물고 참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내 삶을 결국 뒤돌아보는 소금기둥 인생으로 만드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이 마음을 하나님 앞에 정하시면 이제 오늘도 한번 대여섯 번 생각날 거예요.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내가 나도 모르게, 저도 그래요. 나도 모르게, 아, 우리 이렇게 했어야 됐어요. 나도 해놓고 또 내가 뒤돌아보고 있고 그러고 있구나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때마다 깨닫게 되면 됩니다. 뒤돌아보는 순간 믿음의 방향성은 깨져버려요. 그리고 길을 잃고 헤매게 되는 것입니다. 길을 잃고 헤매게 된다는 것은 우리가 봐야 될 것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 영적인 죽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을 후회한다는 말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시간은, 나의 시간은 모든 것이 주님과의 동행입니다. 그런데 뒤돌아보며 후회하는 것은 뭐냐면요, 내가 주님과 동행하기로 했어요. 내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근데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가가지고 다 흔적을 지우는 거야. 흔적을 지워. 다 소용없어. 다 소용없어. 예수 믿은 거 다 소용없어. 직분 받은 거 다 소용없어. 다 소용없어. 흔적 다 지우는 거예요. 그게 뒤돌아보고 후회하는 거예요. 요즘 믿다가 좀 요즘 소강 상태예요. 휴직이에요. 뭐 뜨뜻미지근해요. 여러분, 그런 거는 없습니다. 뒤로 물러가 멸망하는 자리에 서거나 아니면 구원의 믿음에 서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도 되겠습니까? 멸망할 거면 아예 팍 멸망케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도 됩니까? 근데 그게 맞아요, 여러분. 그게 맞아요. 차갑든지 뜨겁든지 중간은 없습니다. 중간은 없어요. 여러분, 요즘 저분이 시험 들어서 좀 떠들고 있어요. 그러면 팍 망하든지 아니면 다시 불같이 일어서든지 둘 중에 하나로 기도하는 것이 맞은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일어서세요. 할렐루야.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서 흔적 다 지우고, 그거는 범인이나 하는 짓입니다. 지문 지우고 흔적 지우고 모든 범행도구 다 지우고 알리바이 만드는 거예요. 나 하나님과 동행한 적 없어요. 나 예수 영접한 적도 없어요. 그냥 나는 그렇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어렵습니까? 차가운 얼굴로, 의심하는 얼굴로, 반역자의 모습으로 사는 게 어렵습니까? 우리 다 그렇게 살았는데, 그러나 주님께서 오셔서 내 안에 생명씨앗을 심으시고 주님 영광 위하여 살도록 하셨는데 우리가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뒤돌아보는 게 안 좋은 이유는 그때부터 하나님 하시는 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롯의 아내는 소돔에서 잃어버린 것만 생각했을 겁니다. 집 잃어버렸죠. 일터 잃어버렸죠. 모은 재산 잃어버렸죠. 딸들 혼처 잃어버렸죠. 그 다음에 장래에 위한 모든 보험 다 잃어버렸죠. 즐겁고 행복한 생활 다 잃어버렸죠. 멸망의 도시라고 떠나라고 했지만 그 허영의 시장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러나 그녀가 그러면서 보지 못한 게 뭘 보지 못했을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목숨을 건 기도를 통해서 그의 구원을 간구했다는 사실 보지 못했죠. 알 수도 없었죠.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돌려보내고 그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그의 인생은 계속해서 양보하고 떠나보내는 인생이었을 뿐입니다. 하갈과 이스마엘 떠나보냈고 아들 이삭 떠나보냈고 조카 롯을 떠나보냈고 평생지기 아내 사라를 떠나보냈지만 그는 그때마다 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어요. 약속을 향해서 앞으로 걸어갔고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떠나온 하란과 그리고 갈대아 우르와 자기의 지난 삶을 돌아보지 않고 자신의 의가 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는 약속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 믿음의 부모들은 그랬습니다. 예수 믿고 뒤돌아보지 않고 후회하지 않았고 하나님 믿은 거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왜 기도하고 예수 믿고 그랬는데도 내가 이렇게 됐을까? 그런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죄송하고 하나님 죄송하고 성령님 죄송하고 그럴 수는 없어. 나에게 말씀 전해주신 목사님들에게도 죄송해서 나는 그럴 수가 없어. 우리 부모들은 그랬습니다. 왜요? 똑똑하지 못해서. 예, 그렇습니다. 에덴 동산의 뱀은 똑똑한 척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런 생각이 잠깐 들어오는 거는 그냥 하잘것없는 유혹이에요. 그래서 이를 딱 악물고 후회하지 않고 뒤돌아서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를 때 모든 농기구를 불태웠습니다. 제 생각에는 원래 부자라 그러기도 할 것 같아요. 그러나 자신이 결심을 돌이키게 될까 염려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어부인 제자들을 부를 때 모든 어구들을 다 버리겠습니다. 어구들을. 그리고 내가 다른 어구 다 줄게. 다른 그물을 너에게 기워줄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쟁기 잡고 뒤돌아보지 마라. 오늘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아. 이 말씀이 가슴에 깊게 깊게 새깁니다. 저도 부르심의 길에서 인본주의에 경도되어서 돌아설 뻔 돌아설 뻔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돌아설 수는 없었고 그러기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적용 포인트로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언어 태도에서 후회하는 말의 표현들 이유 없이 조건 없이 버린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런 표현을 나도 모르겠으면 후회하는 기색이 있는 말을 나도 모르겠으면 말이 우리의 운명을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을 차단시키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한마음교회 다니는 거 너무 스트레스 받아 말도 못하게 마음도 마음대로 못하게 내가 그냥 오늘 가가지고 유유를 한 10,000번 써버려야 되겠어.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막 후회 잘못해 잘못해 막 그렇게 해볼 거야 나 막 말도 못하게 막 한번 하실래요? 예. 후회하는 말 하는 방 하나 만들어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막 임금님 당당하게 막 죽겠어 후회 막 야야 유유유유유 예, 중요하거든요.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은밀하게 계속해서 축복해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두 번째는요, 같이 읽습니다. 뒤돌아보는 것은 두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예, 이게 앞으로 막 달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돌아갈 때도 있고, 예, 멈춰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약속에 의심의 마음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두 마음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습니다. 라는 것은요, 예, 뭐 그 믿음이 뭐 어떻게 하늘에서 뭐 어떻게 떨어지고 그게 아니라 의심하는 태도를 내가 갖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갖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하나님은 이를 기뻐하십니다. 야고보는 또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두 마음은 divided heart입니다. 갈라진 마음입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 하나님과 돈 사이, 하나님과 목숨 사이 갈라진 마음은 우리의 발목을 잡아놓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예수님 뭐라 하셨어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되 한 마음으로 변함없이 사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한결같은 헌신으로 행하십시오. 아멘. 예. 변함없는 사랑으로 의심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는 건 어떻게 합니까? 다시 C.S. 루이스 읽습니까? 다시 천로역정 읽습니까? 아니요. 그냥 입으로 선언해버리는 것입니다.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라고 말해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제일 쉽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 우리는 왜 뒤돌아서지 말아야 됩니까? 왜냐하면 주님이 시작하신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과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끝난 것처럼 후회하면요, 이루어질 일이 하나도 없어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안에 시작된 착한 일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 유명한 말씀이죠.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여러분, 롯은 갈팡질팡했지만 아브라함의 믿음의 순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갈팡질팡했지만 예수님의 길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이들은 시기하고, 어떤 이들은 질투하고, 어떤 이들은 믿음에서 낙심하고, 어떤 이들은 교회에 정착하지 못하고 떠돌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부르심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시작하시고 이루실 그 사이를 우리는 믿음과 헌신으로 채워넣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의 이야기는 과거의 후회스러움이 있지 않고 복음 안에 담겨 있습니다. 시편 139편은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라고 묻고 있어요. 새벽 날개를 치고 바다 끝에서 거할까요? 아니면 저 과거의 쓰라린 기억의 음부 아래로 내려갈까요? 아니, 그럴 수 없습니다. 너를 사랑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의 오른손으로 너를 인도하시리라, 너를 붙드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후회하고 의심하면서 낭망하고 불안해할까요? 지난 과거를 은폐하거나 변명처럼 길게 해명하고 늘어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집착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시행착오를 찾아 원인을 찾아가지 않는다. 해결책을 찾아간다. 솔루션을 찾아간다. 그리고 거기에 나를 들여서 헌신함으로 그 문제를 싸워서 이겨낸다. 그런 것입니다. 예수 믿는데도 왜 그래요? 우리는 교회인데도 왜 그래요? 목사님은 왜 그래요? 우리 순장님은 왜 그럴까요? 여러분, 거기에는 답이 하나도 없습니다. 뒤돌아보는 방식일 뿐입니다. 기도하고 축복하고 우리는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께서 이루시리라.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잘못했을까요? 우리는 그런 문제 돌보지 않습니다. 파렴치하네요? 반성하지 않네요? 네, 반성하지 않습니다. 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격려하여 세우고 축복하며 하나님 앞에 나갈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응답하는 기도 같이 나눠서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가서 제가 마음이 불안해요. 그러니까 응답하는 기도 같이 나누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삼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과거의 길로 내려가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순방향의 길을 걷겠습니다. 뒤돌아보는 마음을 내려놓게 하소서. 주님, 제 안에 남아있는 후회의 그림자를 비추소서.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 그때 그 자리에 미련을 주께 드립니다. 이제는 주님과 함께 앞으로만 걷겠습니다. 롯의 아내처럼 뒤돌아보는 영혼이 되지 않게 하소서. 과거의 실패나 상처를 붙들고 멈춰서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처럼 단을 쌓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계속 전진하게 하소서. 주님, 제 인생의 방향을 새롭게 정하소서. 주님이 부르신 그 약속의 땅을 향하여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소서. 후회하지 않고 미련 없이 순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주님, 두 마음을 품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나뉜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한 주인만 섬기게 하소서. 오직 주님만 제 주인이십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주의 말씀으로 견고하게 하소서. 두 마음을 버리고 한 마음으로 주를 따르겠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당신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완성하실 그날까지 낙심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 제 인생의 이야기가 후회로 채워지지 않고 복음의 열매로 가득하게 하소서. 과거를 변명하지 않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오늘도 믿음의 길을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뒤돌아보지 않겠습니다. 순방향으로 살겠습니다. 다 같이 이 주님, 이제 우리의 눈을 과거에서 돌리겠습니다. 오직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신 그 길 순방향 루트 위에서 멈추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후회 말을 오늘 여러분 버리시기를, 그리고 이제로부터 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마음을 버리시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한 가지 질문 앞에서만 우리의 삶은 모든 결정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